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의 표기에 주의하며 그림을 살펴봅시다. 정수가 학예회에서 춤을 추었대. 부끄러움이 많은 정수가 춤을 췄다니? 숙제 끝나면 내게 알려줘. 알았어. 자, 추었다니, 알려주어를 준말로 표현할 때에는 췄다니, 알려줘로 쓰는 것이 바른 표기입니다. 한번 선생님 따라 해볼까요? 췄다니, 줘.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을 준말로 쓰고 완성한 문장을 소리내어 읽어봅시다. 닭을 닭장에 가두었다. 가뒀다. 동생과 간식을 나누어 먹었다. 나눠. 도서관에서는 목소리를 낮추어 말해야 한다. 낮춰. 선생님 따라서 한 번씩 해봅시다. 가두었다, 가뒀다. 나누어, 나눠. 낮추어, 낮춰.